우리가 fragment가 어떤 건지 먼저 한번 설명을 들었죠. 그리고 이 fragment라고 하는 거 중요한 거는 activity를 본따 만들었다. Activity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여러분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activity라고 하는 거는 시스템에서 관리한다. 그래서 독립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직접 접근할 수 없다. 그리고 activity를 띄우고 싶으면 intent라고 하는 시스템이 알아먹을 수 있는 거를 보내주는데 그건 activity manager에서 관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activity manager에서 activity를 관리하는 것처럼 fragment는 부분 화면이니까 여기서의 activity가 fragment의 이 위치라고 보면 시스템의 역할을 하는 게 activity가 되는 거죠. 그리고 activity 안에 fragment manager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게 activity manager 같은 역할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 fragment가 다른 fragment를 직접 접근할 수 없고, 자, 이쪽으로 activity 쪽으로, activity가 시스템 역할을 하니까요. Activity 쪽으로 뭔가 요청해서 fragment를 띄우거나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이게 intent는 시스템이 알아먹을 수 있는 포맷인데 fragment는 activity 위에서 동작하니까 여기서는 intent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method를 하나 정의하고 activity에 fragment에서 activity의 method를 호출하는 방식, 그 다음에 fragment의 method를 정의해놓고 activity에서 그 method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제 fragment라고 하고요. 만약에 fragment가 부분 화면이긴 한데 activity의 화면을 전체를 채우도록 이 부분 화면의 영역을 넓혀버리면 어떻게 돼요? 하나의 activity처럼 보이게 돼요. 그리고 이 fragment를 다른 fragment하고 교체해서 하면 어떻게 돼요? Activity 자체는 바뀌지 않는데 fragment가 화면 전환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장점이 생기냐면 activity는 시스템에서 관리하니까 그만큼 resource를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좀 무겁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fragment는 activity는 그대로 두고 이게 이동을 하니까, 그죠? 전환이 되니까 사용자가 볼 땐 똑같이 화면 전환하는 효과가 나지만 결국엔 뭐예요? 실제는 훨씬 가볍게 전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생기죠. 그리고 activity라고 하는 게 따로 또 뜨지 않으니까, 시스템에서 막 접근하지 않으니까 보안 면에서도 좀 더 나은 장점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꼭 이제 fragment만 쓰는 게 좋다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이 activity를 여러 개 써서 전환을 하는 거, 그 방법도 있지만 fragment를 전체 화면으로 보이게 하고 전환하는 방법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fragment라고 하는 것도 화면 레이아웃을 잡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XML 레이아웃으로 레이아웃을 잡고 그 다음에 그 기능은 자바 소스 파일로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activity처럼 XML 레이아웃 파일 하나와 자바 소스 파일 하나로 쌍으로 구성된다라고 보고요. 그러면 XML 레이아웃 파일을 fragment 쪽으로 연결시켜 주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그 인플레이션 과정을 해주게 되는데 set content view라고 하는 거는 activity에만 있어요. 그래서 fragment에는 없어서 여러분이 직접 인플레이션 과정을 진행해야 됩니다. 자, 그거는 우리가 직접 만들면서 한번 알아보죠. 자, 그러면 fragment라고 하는 거를 이제 만들어 봅니다.
자, 시작 화면에서요. 스타트 메뉴를 눌러서 자, my fragment라고 하는 이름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죠. 패키지 이름에서는 자, my를 빼보고요. done, 그 다음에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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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눌러봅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fragment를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activity main 쪽으로 먼저 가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일단 fragment라고 하는 걸 하기 전에 자, 우리가 activity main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 자, 텍스트를 선택해서 한번 없애볼게요. 그리고 자, 텍스트 탭을 눌러서 자, 최상위 레이아웃을 우리가 가장 단순하게 자, relative layout 뭐 이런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linear layout으로 바꿔도 상관은 없겠죠. 그래서 relative layout이라고 하고 나머지 속성을 없애고 width와 height 속성만 남기고 이렇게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다가 우리가 뭔가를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다가 자, linear layout을 추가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게 부분 화면이 됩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가 이전에 해봤던 것처럼 여기에 만약에 자, linear layout이라고 하고 자, 예를 들면 match parent, match parent 그럼 뭐가 돼요? 레이아웃 안에 레이아웃이 들어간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게 자, 이렇게 화면 전체를 감싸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영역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이런 형태로 줄어들면 그럼 부분 화면이 되는 거죠. 전체를 감싸고 있다고 하더라도 얘는 부분 화면으로 이렇게 추가가 된 거예요. view가. 이것처럼 우리가 요 영역에다가 자, fragment를 한번 추가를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Fragment. 그러면 이거를 진짜 부분 화면이다라고 하는 걸로 한번 이해를 하려면 자, 뭐 책하고 똑같이 안 해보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책하고 좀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 방법이 있다면 자, 여기에 자, 상단에다가 버튼 하나 넣어볼게요. 버튼. 자, wrap content, wrap content. 자, 그 다음에 버튼에 텍스트 이렇게 넣어보죠. 텍스트, 뭐 시작, 뭐 아무거나 하나 넣어볼게요. 뭐 아이디도 들어갈 수 있겠죠. 안드로이드 땡땡 아이디라고 하는 건 app plus 아이디 슬래시 버튼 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 안에는 linear layout이 아니라 자, frame layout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죠. 그죠? 그 다음에 이 frame layout이라고 하는 영역 안에다가 자, 이걸 이렇게 해보면 자, 이게 relative layout이죠. 그래서 relative layout이니까 이 버튼은 안드로이드 땡땡 layout align parent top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frame layout은 저 버튼 아래쪽까지 채우도록 하죠. 자, layout below라고 하고 자, at plus id 버튼을 여기다 넣어주면 그 아래쪽까지만 이렇게 차지를 하겠죠.
자, 그래서 이 frame layout이 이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frame layout 안에다가 view를 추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view나 레이아웃을 이 안에 추가할 수 있죠. 근데 여기다가 fragment를 한번 추가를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자, fragment는 어떻게 만드냐? 자, fragment도 XML 레이아웃 파일 하나와 자바 소스 파일 하나로 만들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자, res 밑에 이제 레이아웃 선택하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Layout Resource 파일 만듭니다. XML 레이아웃 파일 만드는 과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fragment main 점 엑스엠엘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XML 레이아웃 파일 하나가 만들어지는데 이거는 fragment를 위한 거라는 거죠. 부분 화면을 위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고, 자, 여기다가 자, 버, 자, text view 하나 갖다 놔 볼까요? 먼저 text view 하나 갖다 놓고요. 자, text view에다가 자, fragment 일 이렇게 하나 넣어보자. 그리고 이 text view의 크기를 text view에 들어가는 글자 크기가 되겠죠. text size를 뭐 사십 디피까지 자, 늘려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fragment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배경 색상, 백그라운드 색상을 다른 걸로 한번 바꿔봅니다. 자, 컬러에 가서요. 자, 오렌지 색깔로 한번 바꿔보자. 자, 그러면 텍스트, 아, 그러면 이제 텍스트만 바뀌게 되니까, 자, 요거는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요. 텍스트가 아니라 전체를 배경 색상을 바꾸는 게 낫겠네요. 자, 전체 배경 색, 배경 색상을 자, 오렌지 색상으로 이렇게 한번 바꿔봅니다. 자, 그럼 fragment 일이 이렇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fragment main 점 엑스엠엘에서 설정을 한 거예요. 자, 이게 XML 레이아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바 소스 파일을 만듭니다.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Java class. 그래서 자, fragment 그 다음에 main이라고 할까요? 자, main fragment라고 할까요? 자, main fragment라고 하자. main fragment. 자, 그래서 이 fragment라고 하는 게 super class로 상속을 하게 돼 있죠. 상속을 fragment를 상속하도록 해보죠. 그러면 fragment는 두 종류가 있어요. support 패키지 밑에 있어서 예전 오에스에서도 동작할 수 있도록 할 건지 아니면 그냥 기본 fragment를 쓸 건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죠. 그러면 자, 요렇게 자, 새로운 클래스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게 fragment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fragment가 만들어지면 자, 이 fragment 소스와 이 엑스엠엘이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거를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메모리 객체화하고 연결을 시켜줘야 되겠죠. 근데 이거는 자, set content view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callback 함수 안에서 설정을 새로 해줘야 됩니다. 자, 오른쪽 만, 마우스 버튼 누르고요. generate override method 해줍니다. 그리고 on으로 시작하는 것 중에 자, 여기 보면 on create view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fragment도 자, activity를 본따서 만들었기 때문에 얘도 수명주기 method를 가질 수 있도록 해놨어요. 특히나 이 onCreateView라고 하는 거 안에서는 여러분이 인플레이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layout inflater가 파라미터로 전달되죠. 그래서 자, inflater 점 inflate라고 하고요. 여기다가 우리가 만든 r 점 layout 점 fragment main이라고 하는 걸 인플레이션을 해달라. 그 다음에 자, 컨테이너라고 하는 파라미터가 전달되는데요. 이쪽으로 붙여달라. 그 다음에 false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인플레이션 과정을 통해서 자, view group이라고 하는 객체가 리턴이 돼요. 이거를 root view라고 하는 이름의 변수를 만들어서 한번 받아봅니다. 자, 그럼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인플레이션한 root view를 리턴을 해주면 이게 fragment의 화면으로 보이게 됩니다. Fragment는 실제 view는 아니에요. View는 아니고 부분, 부분 화면을 담기 위한 일종의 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root view라고 해서 저기 인플레이션 한 결과 view는 이 fragment 안에 들어가는 최상위 레이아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fragment가 하나가 이렇게 되면 정의가 돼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메인 화면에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우리 여기 안에 fragment, 자, frame layout을 정의했죠. 그럼 여기 안에다가 자, fragment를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면 fragment는 view가 아니에요. 그래서 자, 꺽쇠 표시하고 fragment라고 해서 추가를 합니다. 좀 다르죠? 왜냐면 꺽쇠 표시하고 view 이름을 넣었었는데 fragment는 여기다 넣지 않습니다. 자, match parent, match parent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땡땡 name이라고 하는 속성 안에다가 fragment를 넣어줘요. 그래서 main fragment라고 찾아보면 여러분이 만든 main fragment가 들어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어떻게 보이는지. 자, 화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자, 화면을 띄워봤더니 자, 에러가 보이네요. 자, 에러가 뭔지를 한번 가서 확인을 해봅니다. 자, 에러가 나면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모니터라고 해서 로그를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그랬죠. 자, 가서 보니까 자, 엑스엠엘 라인에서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에러 메시지가 의미하는 거는 자, 여기에 fragment라고 하는 태그에 우리가 아이디를 넣지 않았다라고 하는 에러 메시지고요. 그러면 안드로이드 아이디라고 해서 아이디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app 플러스 아이디 슬래시 자, main fragment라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main fragment라고 하는 아이디를 하나 추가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에 fragment를 추가할 때 아이디를 같이 넣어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보입니다. 자, 뭐 이게 뭐예요? 여기가 main activity예요. Main activity인데 main activity 안에 지금 자, frame layout을 넣고요. 그 안에 fragment를 추가한 겁니다. 이건 뭐예요? 이 화면은 fragment main 점 엑스엠엘에서 정의한 거죠. 그러니까 이 fragment라고 하는 거를 XML 레이아웃 파일 하나와 자바 소스 파일 하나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두 개를 onCreateView라고 하는 method 안에서 연결을 하면 하나의 fragment가 정의되는 거죠. 그거를 XML 레이아웃에다가 fragment 태그를 이용해서 추가를 한 겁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한번 동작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조금 있다가 좀 더 추가적으로 변경을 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